안녕하세요. 박사공인중개사 김도연입니다. 오늘은 간석동, 간석역 그 남역이라 그래야 되죠? 남역 맞은편에 국민은행이 있어요. 국민은행 바로 뒤에 한 대여섯 동 단지가 있는 빌라를 보러 왔어요. 여기 삼 층 중에 일 층이에요. 어, 남향집으로 이것도 굉장히 밝고 구조도 좋고 일 층이에요. 방 세 개고 여기가 바로 일 층에서 올라오는 입구고요. 그래서 일 층 바로 들어가면 우측에 신발장이 바로 보여요. 여기는 센서등도 참 예쁜 거로 바꾸셨네요. 완벽하게. 들어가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와서 우측으로 냉장고 자리, 싱크대, 저쪽 끝에가 보일러실 나가는데 이쪽이 미닫이방, 그 다음에 화장실, 이쪽이 안방, 이쯤이 작은 방, 이런 순서대로 구조가 돼 있어요. 자, 일단 한번, 음, 우측으로 다시 돌아보, 좌측으로 다시 돌아볼게요. 이쪽은 남향집이다 보니까 채광도 일 층인데 엄청 밝아요. 어, 이 방은 작은 방인데 중간방이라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크기가 굉장히 크네요. 열자? 열자 반 정도 장롱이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중간방을 이렇게 나가면, 와, 여기도 통베란다가 있네요. 음, 끝이 저 끝. 네. 이렇게 샤시도 완벽하게 이번에 다 하이샤시로 하셨고요. 음, 밖에가 이렇게 공간 거리가 좀 있어서 답답하진 않네요. 다시 중간방으로 나가서 안방. 안방도 베란다가 다 연결되어 있는데요. 이쪽으로도 작은, 중간방 크기만큼 장롱이 열자 반, 네, 요 정도 들어가는 크기입니다. 베란다 샤시가 있고 안방도 창문이 이렇게 두 번, 두 겹으로 돼 있어서 겨울에는 따뜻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나가서 인터폰도 달려 있고요. 나가서 좌측이 화장실인데요. 바닥부터 네, 이렇게 천장까지 액세서리까지 조명등까지 예쁘게 올 리모델링이 돼 있네요. 다음에 또 여기 좌측은 미닫이방이에요. 거실로 사용해도 좋고, 네, 주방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, 이렇게 있고, 이 방은 조그만 베란다가 있는데요. 보일러실 겸 보일러도 요번에 새로 교체했네요. 이천십구 년 시월 날짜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. 그래서 이렇게 앞을 보면은 여기 주방이 있어요. 여기다가 김치냉장고, 이쪽, 이쪽 앞에다 김치냉장고 낮은 거 이제 스탠드 말고 그거 넣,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주방을 보시면 싱크대를 보면 어, 그레이 투톤, 네, 깔끔하게 쿡탑부터 예, 새 것으로 다 했고요. 이쪽에 냉장고 자리가 따로 마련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음, 신발장. 음, 간석동 간석역에 있는 인근에 있는 일 층 방 세 개 빌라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